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저는 안 춥다 안 춥다 나는 눈사람이기 때문이다.
어, 어, 눈사람 인정하시는 거예요?
어우, 추워. 도대체 왜 부르신 거예요?
<laughs> 드디어 저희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를 시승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난 안 춥다. 저는 하나도 안 추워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래비티 트림인가요?
아닙니다. 사실 그래비티 트림 계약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나만 좋아하는 건가?
이게 아무래도 그래비티 트림은 가격이 무려 사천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요 블랙 그릴이 진짜 예쁜데.
저는 사실 시그니처 트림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요게 시그니처인가요?
네, 맞아요. 바로 시그니처입니다.
아,
시그니처 트림은 사천이백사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차량은 시그니처의 풀 풀 풀옵션이기 때문에 오천만 원이에요.
저는 페이스리프트에서 요 기역자, 이 라이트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 너무나 예쁜데 옵션을 추가하셔야지만 저 데일라이트가 깜빡이로 바뀌게 돼요.
이건 해야겠다. 이거 백만 원 추가?
맞아요. 스타일 옵션인데 이거를 꼭 추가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 저 네 발에서 가장 밑에 부분 벌브로 깜빡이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 됐어. 그만 들어요. 이건 백만 원 추가합시다, 여러분. 어, 어.
네네, 무조건 하셔야 돼요. <laughs>
제가 또 좋아했던 게 바로바로 시그니처 트림에서는 무조건 휠이죠.
솔직히 그래비티 트림보다 확실히 휠은 시그니처가 훨씬 예뻐요.
그래비티에다가 요거를 넣고 싶지만 요거를 얻으려면 시그니처 가야죠.
맞아요. 그래비티 트림 선택하시면 스타일 옵션까지 기본으로 포함이 되니까 가격 차이가 막 이백만 원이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거 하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저는 시그니처의 이 크롬 그릴이 좋아서.
저거 유리 조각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맞아요. <laughs>
side view에서는 변한 게 별로 없지만 이런 게 있죠.
아, 이거 무조건 뜯어버려야지.
아, 이거 뜯어버려야죠. 근데 거의 리무진이다. 이 창문 크기 보소.
근데 아쉽게도 side view에서는 바뀐 게 거의 없어서 뒷면으로 바로 가셔야 돼요.
응응. 일로 오세요. 그래, 이거지. 번호판 위치가 원래도 여기 있어야지.
근데 제가 지금 추워가지고 빨리 시승을 하고 싶거든요.
빨리 들어와요.
어.
추운데 뭘 해. 그냥 들어와.
아, 너무 추워.
<laughs> 나도 너무 추워, 진짜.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 춥다 오늘.
왜 이래? 한국 날씨 왜 이래?
저희는 바로 시승하러 가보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서 나이가 밝혀지는군.
어휴, 추워.
아, 진짜 밖에 너무 추워요. 영하래가지고.
열선 틀었어요?
틀었습니다, 틀었습니다.
어어.
드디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를 시승하게 됐습니다.
뭐 바뀌는 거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달라요.
뭐가 다른데요?
승차감이 완전 바뀌었다고 합니다.
페이스리프트인데?
기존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들어갔었던 바로 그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됐다고 해요.
오, 하이리무진은 거의 육천만 원, 칠천만 원대 하잖아요.
이 차량도 풀풀 풀옵션에서 좀 비싸긴 해요.
깡통 트림도 넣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러면 진짜 감사하죠.
새 차래가지고.
응, 응, 응.
아,
피디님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나중에 어차피 이 차 살 거예요, 아마.
아빠 차?
네.
전 아직 미혼이기 때문에 손에 이거 좀 버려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출발! 이거 하이브리드예요? 왜 이렇게 조용해?
아쉽게도 하이브리드는 아니고
하마터면 속을 뻔했네.
카니발 오너분들이 디젤을 많이 타시잖아요. 카니발 하면 진동과 소음이 좀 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솔린 모델은 삼 점 오 리터이기 때문에 아주 조용합니다.
응. 그러면 하이브리드는 얼마나 좋아질 거야?
하이브리드는 십이월 중순에 저희가 시승하기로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일 열을 타고 솔님께서 이 열 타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칭찬만 안 할 거예요.
<laughs>
저 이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제는 차 알못 아니잖아요, 솔님.
이젠 차알못이 아니라 약간 중급 정도 돼요. 고수는 아니고요.
기존에 있었던 카니발 대비해서 가솔린이지만 확실히 소음이 좀 줄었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저는 방음 방진이 승차감을 좌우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모든 유리가 다 이중 접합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조용해지고 풍절음이 좀 안 들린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열 창문 진짜 광활하다.
스타리아에 비하면
스타리아는 무슨 창문이 아니라 그냥 문이잖아요.
그거는 창문이 안 열리니까 엄청나게 큰 단점이긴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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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맨 처음에 제가 항상 느끼는 거는 방지턱, 방지턱을 넘어갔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느껴지거든요.
아, 아, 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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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그, 어, 아닌데.
아, 오, 오, 오. 아, 왜요?
일 열은 괜찮았어요?
일 열은 거의 제네시스급?
오, 진짜?
네.
이거는 거의 시소였어요. 둥탁, 두둥탁탁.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긴 차잖아요. 이건 엠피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 삼 열은 어쩔 수가 없는데 제네시스급으로 정말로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음. 그러면 아빠만 좋은 거 아닙니까?
아빠가 희생하는 차였잖아요.
네.
이젠 아빠가 행복해도 되죠?
이젠 카니발은 아빠를 위한 차네.
아니죠. 모두를 위한 차.
아닌데 지금 둥탁 나만 맞았잖아요.
아, 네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엄청난 장점이 기존에는 디스플레이가 너무 올드한 느낌이 있었잖아요.
어. 그 햇빛 가리개 진짜 싫어하잖아요.
근데 드디어 드디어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것 뿐만 아니라 약간 위치도 내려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방 시야가 정말로 좋아졌습니다.
답답했던 게 있었는데 이젠 그게 없어지고 저거 저거 에이치유디.
들어간 거는 너무나 좋거든요.
네네.
근데 단점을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크기 자체가 이 차급과는 좀 안 맞게 산타페에 들어가는 그 크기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다른 단점이 약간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평평한 데서 에이치유디가 비춰지는 게 아니라 뒷동산처럼 올라가 있어요.
아, 그거 저 뭔지 알아요? 두꺼비 집이잖아.
아, 그러니까 아, 되게 싸제 느낌이 좀 난다.
<laughs>
그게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 도로 내놓던가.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있는 게 어쨌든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이 약간 얇아요. 달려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 그냥 아주 편안하게 운전을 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full full 풀옵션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나파 가죽 때문에 핸들의 이 느낌, 이 감촉이 정말로 부드럽습니다.
시트도 나파 가죽이잖아요.
네네,
되게 쫀쫀해서 장거리 할 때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너무 장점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입 벌려라.
보세요.
당점 간다 지금.
이 온도 조절 너무 승합차 같고 스타리아 같고 스타렉스 같고.
이 위에 있는 거 좀 어떻게 좀 바꿔주면 안 되나? 가운데로? 그리고 또 다른 단점 뭐냐면 이 헤드라이너. 이 헤드라이너가 약간 밝은 컬러래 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 그게 조금 덜한 것 같아요.
내 거는 헤드라이너 되게 고급스러운데
이 재질감도 좀 별로야, 별로.
아, 좀 저렴해 보여요.
맞아요. 이렇게 단점이 많지만 이 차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승차감이야.
그리고 공간이요.
아, 공간도 미쳤지 사실.
요 차량이 구 인승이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 사 열은 넣어놓으니까 이 육 인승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독립 시트 네 개가 있는 게 진짜 숨통이 트여요. 와, 이게 이렇게 다를 일인가?
솔님이 말씀을 잘한 게 뭐냐면 이번에 이 센터 터널 쪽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기존에는 커버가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짐을 넣기도 애매하고 공간이 좀 작았어요.
응, 응.
이제야 오픈형 방식으로 바뀌면서 다양한 짐을 다 때려 넣을 수 있게 아주 큰 공간이 생겼습니다. 장거리 주행 한번 갔다 오면 여기 진짜 난리 납니다.
어, 쓰레기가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막 다 때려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통합형 터치 멀티 공조기까지 들어가니까 센터 fascia가 정말로 깔끔해졌습니다.
응, 응. 그것도 그렇고 저 앞에 있는 ambient 감성 보세요.
아, 기존에는 없었지.
아빠들이 너무 불쌍했어. 진짜 운전하는 로봇 같았잖아요.
이제야 감성까지 건드는 차가 된 것 같은데요.
어, 어.
기존에는 도어 쪽에만 색상 조절을 할 수 없는 ambient가 있었거든요. 이제는 색상 조절까지 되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입맛에 맞춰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에는 ambient가 에게 이거 있는 거라고 해야 됩니까? 없는 거라고 해야 합니까?
에, 있다 없다 하는 거죠 뭐. 이 차량은 아쉽게도 사륜 모델이 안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냥 드라이브 모드로 과연 어떤 주행 성능을 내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스포츠가 과연 잘 될까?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가 있거든요.
네.
노멀로 일단 한번 주행을 해서 밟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이게 삼 점 오 리터나 되니까 어쨌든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없지만 차 무게 때문에 약간 쥐어짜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오, 이 정도면 훌륭한데요?
충분히 훌륭하지만 만약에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다? 제가 봤을 땐 약간 배기량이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내놔라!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근데 카니발로 스포츠 버튼 누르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잖아요.
어, 애기 뭐 학교 데려줘야 되는데 지각했어. 그럼 밟아야지, 아빠가.
스포츠 모드 한번 누르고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응, 응. 아빠, 늦었어.
그래? 하나, 둘, 셋!
어! 더 밟아봐!
아, 안 되네. 더 밟을 수가 없다. 또 너무나 좋은 게 과속 카메라를 ambient에서 빨간색으로 경고를 해주니까 이것 때문에 진짜로 운전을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어, 어. 카니발은 우리 가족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아, 네, 맞아요. 근데 스포츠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진짜 급격한 변화는 아예 없어요. 그냥 저단으로 낮춰가지고 고알피엠을 쓰게끔만 만드는 거지 드라마틱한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맞아요.
스마트를 눌러가지고 내 운전 습관에 맞게 얘를 합습시켜가지고 하는 게 제일 편한 방법이에요.
음.
스마트 모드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페리가 되면서 가장 크게 많이 바뀐 게 바로 승차감이잖아요.
어, 승차감 지금 좋아요.
승차감. 방지턱 넘었을 때도 정말로 저는 일 열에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고속주행을 딱 들어가 보니까 와, 운전을 하면 할수록 피곤하다라는 느낌이 없고 오히려 편안하고 소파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또 의전 차량도 가능하잖아요.
네.
요 정도의 고속 주행감이면 진짜 합격이에요.
아, 합격이지.
어, 어, 어. 그리고 저는 이 열에서 또 좋았던 점이 reclining이 이렇게 전동으로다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도심 주행보다는 장거리 이동이 좀 많은 차잖아요.
맞아요.
뭘 확인해야 되겠어요?
반자율 주행이요.
아, 맞아요. 바로 에이치디에이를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 기존 거보다는 센서가 예민해졌다고는 하는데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에이치디에이 투 같은 경우는 차선 변경까지 되잖아요.
아. 네.
근데 저는 에이치디에이 투 굳이 추천을 안 해요. 깜빡이를 해가지고 차선을 변경했어. 그럼 다시 깜빡이를 원래대로 해놔야 돼.
어. 아.
너무 복잡스럽고 불편해요, 저는. 그리고 지금 경고등이 떴거든요.
어, 어.
아, 아니에요.
정전식 아니네.
정전식이 아닙니다. 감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을 흔들어 줘야 돼요. 산타페도 정전식인데, 아니 카니발인데 말이 됩니까?
어허! 페이스리프트.
아, 네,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넣어줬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감압식 말고 정전식을 타보신 분들이라면 얼마나 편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죠.
그리고 에이치디에이가 좋은 게 뭐냐면 과속 카메라가 있으면 알아서 속도를 늦춰주잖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좋다. 테슬라는 없다?
수입차가 누릴 수 없는 호사가 여기 현대차에는 있죠. 그리고 지금 야간이잖아요.
네.
이 야간 시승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디지털 룸미러.
음, 음, 음.
쓸만한가 안 쓸만한가 약간은 노이즈가 끼기 때문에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당연히 거울로 바꾸시면 돼요. 에이치디에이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지금 코너 구간이거든요.
네, 제발.
이 폭이 정말로 큰 차가 아주 차선을 잘 물고 가긴 해요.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흔들림이 좀 적다? 핸들 조향이 계속 바뀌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저보다 운전을 잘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딱 가운데를 맞춰서 가지?
진짜로 엄청 좋아졌어요.
어, 아, 이제 테슬라가 조금 긴장해야 되는걸?
그건 아니고, 에, 테슬라를 이길 순 없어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죠?
근데 이 정도면 장거리 이동했을 때 너무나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앞에 보면 차선이 사라지거든요? <laughs> 과연 어떻게 될지?
네네.
사라지는 차선을! 오오오!
어, 어, 어.
아이, 차선이 사라지니까 또 얘가 바로 풀리게 되네요.
아이, 안 되네. 테슬라는 과연 이걸 할까?
하죠?
너무 테슬라인가?
아, 예, 그건 아닌데 <laughs> 하이브리드를 정말로 기다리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무조건 연비죠.
아, 이게 삼 점 오 리터를 선택하고 싶으셔도 디젤을 선택한 이유가 기름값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유류비가 요즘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제는 디젤이나 뭐 가솔린이나 가격 차이가 얼마 없어요.
그래서 연비 지금 몇인데요?
제가 아까 막 급가속하고 그랬잖아요.
응, 응, 응.
지금 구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십삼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거의 한 십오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이 차량이 복합연비가 한 구 정도 나오거든요.
어어어어. 어.
근데 확실히 구 이상은 충분히 찍는 걸로 보여요.
보수적으로 한 십, 십일 정도는 되겠네요.
근데 만약에 밟잖아요?
어어.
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그냥 정속 주행하면서 아주 편안하게 맨날 크루즈 컨트롤만 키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 씨씨엔씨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 이게 진짜로 좋은 것 같아요. 현대 기아에서 만든 이 순정 내비를 쓰라고 일부러 무선으로 안 만들었던 것 같거든요.
누가 순정내비 써요 요즘에?
자기도 깨달은 거지. 티맵은 못 이기겠다.
티맵은 못 버리쥬?
무선으로 티맵 쓰실 수 있습니다.
페리가 됐지만 이 열에서 바뀐 거는 진짜 거의 없네요.
저는 근데 아까부터 얘기하지만 일 열 승차감이 진짜 예술로 바뀌었어요. 예술로.
이 열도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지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솔님 삼 열도 한번 앉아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옆집 가족, 친구네 가족 막 이렇게 다 같이 태우더라고요. 그러면 삼 열 한번 승차감 느껴보도록 할게요.
자, 삼 열로 갑니다. 아니, 여기는 열선이 없네요, 엉뜨가.
아니, 삼 열에 엉뜨가 없어요?
진짜 아쉽다.
삼 열에는 약간 편의 기능이 덜하다.
그리고 이 열에는 안전벨트에 불빛이 나왔거든요, ambient.
네.
근데 삼 열은 없어요. 치사하게 이런 거 안 넣어주냐? 진짜 너 나빴다. 근데 공간력이 진짜 나쁘지 않다.
지금 이 열이 legroom 많이 준 상태로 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 열 공간이 어마어마하죠.
Legroom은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 헤드룸은 하나 나와요. 아, 이거 남성분들은 조금 힘들겠다.
그래도 이 삼 열을 이길 만한 국산차가 없어.
아, 없지 없지. 한번 나와봐. 나랑 싸우자. 알파드?
어?
스타리아?
어?
아, 죄송합니다.
약간 선 넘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삼 열 승차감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바퀴 위에 의자가 있단 말이죠.
지금 제 밑에 바퀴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리어 서스펜션 자체가 이번에 엄청나게 좋은 걸로 바뀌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삼 열을 꼭 느껴보셔야 돼요. 솔님 한번 느껴보세요.
어어.
풀악셀.
나랑 싸울 사람 나와봐봐. 없어, 없어. 이거 삼 열 중에서는 진짜 제일 으뜸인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도 타보고요. 지브이팔십 그거는 못 왔는데도 거기도 타보고요. <laughs> 그리고 산타페도 타보고요. 그리고 어, 스타리아 다 타봤는데 얘가 제일 으뜸이긴 하네요.
스타리아도 공간력 때문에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차거든요.
응.
근데 이 열, 삼 열 승차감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 그냥 독보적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카니발을 사야 되는데 이놈들이 승차감까지 개선을 시켰으니 이건 누구랑 경쟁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오해는 하지 마세요. 이 열보다 삼 열은 안 좋긴 안 좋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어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른 이 열 점유하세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솔님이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 말씀해 주세요.
응응. 조용하다.
아, 조용하다.
차에서 노트북을 할 수 있다? 게임 끝난 거거든. 그 차 진짜 좋은 차거든요.
그래서 디젤 말고 가솔린을 꼭 사셔야 된다는 이유예요.
근데 단점은 있어요.
뭐요?
소재 좀 바꿔줘라.
아, 소재.
이게 풀옵션 맞나요? 그럼 피디님, 피디님 장점은요?
승차감.
단점은요?
연비. 아, 연비가 조금 이제 팔 점 칠까지 떨어졌어.
연비. 에이, 그러면 하이브리드면 연비도 괜찮잖아요.
결국에는 삼 점 오 말고 <laughs> 하이브리드를 사셔라. 근데 이거 시승기 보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워낙에 무거운 차라서 일 점 육 리터 엔진이 과연 받아줄 수 있을지, 그거는 한 이 주만 기다려주세요.
이 주 기다리면 내년 유월 달에 받아요.
아, 그렇긴 하구나.
팔월 달에 받으려나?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laughs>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